어, 지난번 워터펌프 설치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실제 사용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있어서 어, 저희가 좀 보완을 했어요. 그 부분을 어, 다시 좀 알려드릴게요. 어, 뭐냐면 워터펌프가, 이 워터펌프는 어, 위에 수도를 잠그면 자동으로 차단되는 기능이 있는 워터펌프인데, 이렇게 밑에 처음에 했을 때 실리콘 밸브로 어, 여기 입수 부분, 여기는 지금 이제 수도로 나가는 부분인데요. 이 수도로 나가는 부분도 실리콘으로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위에서 수도를 잠궈 버리면 이 수압에 의해서 이 자동적으로 어, 차단되는 게 아니라 이 윗부분에 실리콘으로 설치했던 부분이 팽창되어 가지고 터지는 현상이 예, 저희가 경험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 고민하다가 이 부분을 어, 뭐 철물점이나 이런 데서 보면 어, 이 수도 연결하는 예, 뭐, 뭐 한 일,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예, 그런 뭡니까, 예, 수, 수, 관이거든요. 연결관. 요거를 잘라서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여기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예, 체결하고 꽉 조여주고, 뭐 밑에 부분은 뭐 들어오는 부분이니까, 물이 빨려 들어오는 부분이니까 기존의 실리콘에도 상관없는데, 이 부분만 어, 퇴출 나가는 부분, 그러니까 수도로, 수도로 나가는 부분, 이 부분을 좀 강력한 걸로 해야만이 예, 자동적으로 어, 위에서 수도를 잠궜을 때 이 워터펌프가 이 수압을, 이 파이프가 수압을 잡아줘서 자동적으로 어, 차단하는 음, 그 기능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완벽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드릴게요. 자, 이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를 온의 위치에다가 딱 놓고요. 수도를 열겠습니다. 아, 물 잘 나오네요. 자, 닫겠습니다. 아, 이렇게 닫아도 지금 스위치가 켜져 있는 상태인데, 예, 물이 지금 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워터펌프를 보더라도 어, 뭐 배불림 현상이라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어, 위에 물이 나가는 부분을 어, 강력한 파이프로, 어, 강력한 음, 지금 튜브로 지금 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워터펌프를 설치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를 생각을 하셔서 어, 윗부분, 나가는 부분에는 실리콘이나 이, 그냥 단순한 고무재질, 예, 그런 파이프로 하면, 음, 틀림없이 그는 이제 부풀림 현상이 이제 일어나는 거고요. 어, 저렇게 지금 가까이 한번 잡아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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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아, 요런 그, 요런 튜브. 어, 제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어요. 철물점에서도, 어, 뭐 이거, 어, 한 이, 삼천 원? 그 정도밖에 안 갈 거예요. 요걸로 해서, 어, 꽉 꼭 조여준 다음에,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잘라서 이제 꼭, 예, 조여주면 아무런 문제 없이, 예, 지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스위치를 켜 있는 상태도, 어, 지금, 예, 문제 없습니다. 이제 스위치를 이제 무한정 이렇게 계속 켜놓으면 안 되고요. 어, 뭐 어느 정도는 괜찮겠지만 이게 지금 현재, 예, 펌프가 강제적으로 멈춰 있는 상태지 이게 완전히 꺼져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사용하시고 나서, 어, 잊지 말고 이렇게 스위치를 꺼놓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예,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워터펌프를 자작으로 설치하신 분들은, 어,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그냥 끓는 게 아니고 이중산 중탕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 애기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너무 중불로 이십 분 끓이면 돼요.